콤마 뒤에 나오는 관계대명사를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라 그랬는데 앞에 전체 문장을 선행사로 받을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which밖에 없어요. which. 여기에서 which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but it 대신에 which를 쓰는 거예요. 한 단어. 이거는 통문장으로 꼭 알아둬야 돼. 까먹으면 안 돼. 그래서 많이 써봐야 돼. 머리 좋은 애들이 영어 못하는 애들이 많아요. 왜? 쓰는 걸 싫어하니까. 머리 나쁜 애들이 영어 잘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왜? 열심히 쓰니까. 한 문장을 10번, 20번, 100번까지 써본 경험이 있으니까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 중요한 문장은 될 때까지 써보는 거야. 알 때까지, 이해할 때까지, 터득할 때까지, 습득할 때까지 써보는 거야. 정복할 때까지, 마스터할 때까지 써보는 거야. 그래서 he said that it was true. 그녀는 그것이 사실이라고 말했지만 which가 but it이라니까 그것은 거짓으로 판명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which 대신 that을 쓰면 안 되나요? 요거 시험에 잘 나지. 콤마 뒤에 that 못 씁니다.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that 안 돼요. 선생님, 여기서도 that이 안 되죠? 예. 전치사하고 that 같이 못 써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에 못 쓴다. 전치사하고 that도 같이 못 쓴다. 이거 알아두세요. 중요합니다. 일단 두 개 알아두세요. 아, that은 얘의 특징이 있구나. 전치사하고 같이 못 쓰는구나. Of whom, with whom, with which, of which, in which 이렇게 쓰는데 다른 관계대명사는. 근데 that은 전치사하고 같이 못 써요. 그 다음에 that은 콤마 뒤에 못 써요. 이거 중요합니다. 서영이는 대충 기억날 것 같지만 다른 사람들은 기억 안 날 것 같아. 이거 했었어. 자, 그 다음에 6번 합시다. 6번. 여섯 번째, 문장으로 이해하는 게 확실히 효과적이고 beneficial, 좀 이로워요. economical, 경제적이에요. 내가 공부해 보니까. 그래서 지금 문장으로 리뷰 해보는 겁니다. 자, 나는 애가 셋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I have